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오랜만에 여러분들 좋아해 주시는 삶의 질 상승템 준비해봤는데요. 막 대단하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최근에 잘 썼던 소소한 것들 이렇게 싹 모아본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더 맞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다 이렇게 쓰면서 느낌표가 딱 생겼던 물건들이거든요. 하나씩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 빨래바구니인데요. 되게 웃기게 생겼죠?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펴져요. 세탁기에 있는 세탁물 여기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돌려가지고 넣어서 건조기에 한 번에 넣거나 건조기에 있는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다 우겨 넣어가지고 이렇게 바구니처럼 되거든요. 이렇게 들고 와서 이제 소파 같은데 옷감 놓고 이제 개기도 하고 그런 용도로 은근히 또 편하더라고요. 사실 이게 브랜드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뭐 테무 이런 중국 저렴한 사이트 있죠. 그런 데서 오래전에 몇 번 보긴 했어요. 뭐 저런 게 있긴 하구나 하고. 근데 최근에 쿠팡에서 그냥 로켓 배송으로 제품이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이게 정말 저렴해 보이고 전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는데 또 10,000원 주고 이 정도면은 꽤 쏠쏠한 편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인테리어에 막 도움이 되는 제품인 것 같지는 않고 마감이 되게 고급스럽지도 않아요. 근데 없으면 아쉬울 것 같고 이게 만약에 이제 고장나거나 뭐 찢어지거나 하면은 또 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 정도면은 삶의 상승템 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이번에 가지고 와봤어요. 요즘에는 보니까 뭐 흰색이나 검은색 같이 좀 그냥 괜찮은 컬러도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빗 청소기인데요. 넣어서 이렇게 긁어주면은 머리카락이 이렇게 뭉탱이로 빠져가지고 청소를 수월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생각보다 청소가 진짜 잘 돼요. 이 빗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이고 좀 튼튼해서 상관이 없는데 이게 아무래도 새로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이게 너무 튼튼해가지고 막 쓰면은 이 빗살이 막 빠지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비싼 빗에는 쓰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비슷한 형태로 생겼는데 플라스틱이고 이 간격이 좀 넓어요. 그래서 흐물흐물하고 약해가지고 저 제품만큼은 막 잘 뽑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빗살이 빠질 염려는 없어가지고 좀 고가의 빗에는 저는 차라리 이런 거 쓰시는 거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러 번 하면은 청소 되게 잘 되거든요. 조금 더 손이 자주 가서 그렇지. 어쨌든 이런 빗 청소기가 있다는 거 최근에 알았고 모르면 몰랐지 알고 나니까 계속 쓰게 될 것 같아서 이것도 공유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 진짜 편하더라고요. 실리콘 붓인데요. 제가 하나는 기초용으로 쓰고 하나는 색조로 쓰거든요. 근데 둘 다 너무 좋아요. 이거 파운데이션 바를 때 얇게 이렇게 도포하는 것도 너무 좋고 제가 사실 이거 쓰기 전에 이렇게 스텐 재질로 된 거 이렇게 펴바르는 제품 있거든요. 그거 쓰기도 했는데 뭐랄까 너무 차갑고 이 잡는 부분이 좀 짧다 보니까 그렇게 편하지가 않았는데 이거는 진짜 편하더라고요. 너무 괜찮다 싶어가지고 이것도 다음에 삶의 질 상승템에 넣어야지 하고 이제 벼르고 있던 제품이에요. 다른 브랜드 건 안 써봤고 그냥 요 메디필 요게 쿠팡에서 평이 제일 좋고 리뷰가 많길래 그냥 구입을 해봤고 두 개 묶음으로 팔더라고요. 기초 바를 때 이제 깨끗한 손으로 하려고 늘 이제 손을 씻고 기초하거든요. 근데 꼭 손 씻고 기초 바르기 전에 애들이 저를 막 부르거나 뭔가 해야 될 일이 생겨서 뭐 하나 잡고 다시 손 씻기는 좀 귀찮고 애매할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때 쓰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망가지거나 없어지거나 하면은 다시 사서 쓸 것 같은 제품이라서 공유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세럼인데요. 여러분들이 은근히 또 기초 추천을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진짜 가성비 템 중에는 제 손가락 3개 안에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께서 한번 추천한 거를 보고 좀 궁금하긴 했어요. 근데 그러다가 올리브영에서 기초 케어분 1위를 한 거를 보고 좀 사볼까 했는데 가격이 너무 착한 거예요. 궁금해서 이제 써보게 됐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려도 괜찮겠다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일단 미백하고 주름 개선 기능성이 있는 제품이고 항산화, 광채, 장벽 케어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저것 바를 필요 없이 요거 한 병으로 케어가 될 수 있다는 게 되게 편하고 좋았고, 기능성 제품인데도 물같이 흐르는 제형이라서 전혀 무겁거나 끈적이지가 않아요. 되게 습하고 좀 끈적이는 날씨였는데도 날씨 상관없이 되게 잘 쓰게 되더라고요. 샤워하자마자 이걸 바로 바르고 그다음에 머리 말리고 바디로션 바르고 한 다음에 이제 크림 같은 거 덧발라서 기초 마무리하곤 하는데, 그러면 이제 건조하지도 않고 요 안에 있는 뭐 항산화 성분이든 미백, 주름 개선 성분이든 다 먹인 느낌도 이렇게 딱 나가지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확실히 광채랑 미백에는 효과가 있어요. 보니까 나이아신아마이드 5% 들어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타민C하고 나이아신아마이드는 효과가 즉각적으로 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기미, 잡티, 주근깨 같은데 효과를 이제 받을 수 있어요. 이걸 피부에 이렇게 바르면은 바로 수분감이 이렇게 채워지는 그런 물 같은 제형이라 화장할 때 되게 좋더라고요. 화장하기 전에 속건조 싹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피부 컨디션 쭉 끌어올린 다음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올리면은 이렇게 피부 표현이 아주 만족스러워요. 정가도 사실은 그렇게 막 고가의 제품은 아니에요. 3만 원 정도 하거든요. 올리브영 세일이나 자체적인 행사 같은 거 크게 할 때는 10,000원대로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기간 맞춰서 영상 가지고 왔는데 제 더보기에 구매 링크도 기입해 둘게요. 괜찮은 가성비 세럼 하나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한번 참고해보세요. 그리고 이런 빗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요즘에 저희 첫째가 이제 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이제 완전 엉킨 머리 있죠. 머리 끝부분에 특히 얘가 머리가 길고 숱이 많아가지고 머리 끝부분이 맨날 이렇게 난리가 나 있거든요. 그때는 이런 도끼빗보다 이런 게 더 유용하더라고요. 이게 대충대충 이렇게 확 풀어준 다음에 빗에 너무 엉켜가지고 잘 안 빗어지면 그냥 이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빼기도 하고, 청소할 때도 되게 유용하고 이제 은근히 쓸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긴 머리신데 자꾸 엉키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한번 참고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앱인데요. 손목닥터 9988이라고 얼마 전에 엄마 아빠가 보내주셔가지고 알게 됐는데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앱이에요. 서울 시민이시거나 서울에 이제 사업장이 있으시거나 하신 분들만 참여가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쓰실 수는 없지만 어쨌든 너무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앱 오늘 처음 들어왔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출석 체크라고 10포인트도 주고 가끔씩 설문조사 하라고 뜨는데 그거 하면은 이렇게 1000포인트도 주고 그 외에도 건강 관련 퀴즈를 풀거나 목표를 완료한다던가 여러 가지 미션을 완료하면은 포인트를 받아요. 이게 포인트지만 사실 돈이에요. 여기 따릉이 쿠폰이나 서울페이 머니로 이렇게 전환이 돼요. 걷기, 운동 활동 포인트, 식당 기록, 건강카드, 예를 들어 하루에 8,000보를 넘으면은 200포인트를 줘요. 저희 부모님도 8,000보 채우시려고 봤는데 한 오늘 6,000보, 7,000보 걸었다. 그러면 이제 조금만 더 걸으면 되니까 집에서도 왔다 갔다 하시고 산책도 더 가시고 좀 그런 효과가 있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사실 걷는 것만 잘해도 우리 건강에 도움 많이 된다고 하잖아요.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포인트 받는 재미도 있으니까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 좀 유행인 앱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여기서 가장 인상 깊었던 기능이 뭐였냐면 여기 운동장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여기 가시면은 마음 건강 서비스가 있어요. 여기 명상 시작을 누르면은 매일 자기 전에 이렇게 잠 안 올 때 이제 뭔가 화나는 일이 있거나 좀 어지러운 생각이 있어도 이렇게 확 가라앉혀주고 너무 좋아요.
아, 이걸 어떻게 하지? 해결하려고 애쓰면 계속됩니다. 멈추고 바라보십시오. 네, 천천히.
이게 저작권 때문에 제가 들려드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5분 정도 하게 돼요. 이 명상 또 5분을 다 들으면 또 포인트를 추가로 주거든요. 또 모이면은 은근히 쏠쏠하더라고요. 여기 또 AI 홈 트레이닝이 있더라고요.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뭐 애도 보고 유튜브도 하고 이런 입장이다 보니까 바빠가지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모든 서비스를 다 이용하고 있진 못하지만 어쨌든 이제 걸음 수하고 요 명상 요 두 개만 해도 저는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고 생각해서 같이 공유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골전도 헤드셋인데요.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거는 제가 쓴 지 조금 된 제품인데 이게 저는 삶의 질 상승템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쓴 지는 오래됐어도 가져오진 않았는데 남편이 제가 쓰는 거를 보고는 이거야말로 진짜 삶의 질 상승템이라고 꼭 소개하라고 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이게 다른 게 아니고 이렇게 귓구멍에다가 넣지 않고 귀 앞볼 쪽에 얘가 이렇게 위치해가지고 뼈를 흔들어서 음악을 전달해주는 그런 방식의 헤드셋이에요. 제가 이거를 쓰게 된 계기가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말씀드렸는데 난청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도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이 오른쪽이 잘 안 들리거든요. 이렇게 웍웍 욱욱 하면서 이상한 소리도 들리고 제일 불편한 게 이어폰이에요. 이어폰 쓰면은 금방 귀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진짜 이어폰이 귀 건강에 엄청 안 좋구나를 귀 안 좋아지고 더 많이 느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헤드셋을 쓰는데 헤드셋을 이제 휴대하기에는 좀 크고 뚱뚱하잖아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는 이제 저는 주변 소리를 안 듣는 게 되게 무섭거든요. 자동차가 빵빵 거리는 소리를 제가 못 들을 수도 있는 거고 누가 저를 부르는 소리를 못 들을 수도 있고 요즘에는 노이즈 cancelling까지 막 해가면서 듣는 게 추세인 건 아는데 그게 저하고는 맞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주변 소음을 다 들으면서 음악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귓구멍에다가 직접 이 기계를 집어넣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귀 건강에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쓰고 귀가 아프거나 부담이 된다는 느낌은 한 번도 든 적이 없었고, 다만 단점이 있다면은 귀에 직접 꽂는 제품보다 음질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더라도 저는 이제 귀 건강 신경 쓰면서 주변 소음도 같이 들으면서 음악을 밖에서 들을 수 있다는 부분에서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제품인데 저한테는 장점이 되게 크게 다가와서 쓰고 있기는 하거든요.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너무 뒷북인 것 같긴 한데 아이폰 맥세이프예요. 저는 이제 최근에 이거를 쓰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편한 건지 진짜 처음 알았거든요. 아이폰이 아니시거나 아이폰 12 미만인 제품이라도 케이스를 팔아요. 이 맥세이프 케이스를 이렇게 끼시면은 이런 액세서리들을 다 쓸 수 있더라고요. 이런 그립톡도 이제 편하긴 한데 접착제 같은 걸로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이거를 뗄 수가 없으니까 차량용 거치대라던가 이렇게 거치대 걸거나 할 때 걸리적거려가지고 그냥 안 붙이고 살았거든요. 근데 뗐다 붙였다 할 수도 있고 제 취향껏 이렇게 골라가지고 이렇게 그립톡도 바꿔가면서 쓸 수 있고, 또 차량용 거치대도 이 맥세이프는 그냥 자석이더라고요. 자석으로 이렇게 탁 붙이면 되니까 너무 편하고, 그거 외에도 이 맥세이프 전용 충전기가 있더라고요. 그것도 너무 편하고, 이거는 이제 투명 카드 지갑 케이스거든요. 또 제가 잘 쓰는 카드 넣어놓고 앞에 나갈 때 그냥 이렇게만 갖고 나가면 되니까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진짜 카드도 편하지만 이런 그립톡이 예쁜 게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골라 쓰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최근 저의 삶의 질을 가장 많이 올려준 게 맥세이프 같아가지고 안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여기까지인데요. 도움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